구독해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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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부탁드려요. 좋아요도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좋아요, 좋아요 <laughs> 많이 받고 싶어요. 제가 여러분들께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꾸벅.
여러분들 안녕잉. 하이틴 막장 모버실 들고 온 송아입니다. 반응 좋았으면 좋겠어요. 하이틴이라는 주제는 점이 봄비 참고했고 또 오늘 영상은 쥐돌 이벤트 참여한 영상입니다. 액조랑 보정 진짜 열심히 했는데 순위권 들었으면 깜짝! 이제 이 옷들도 다 질리네. 옷장이 명품으로 꽉 차있으면 뭐해. 입을 건 하나도 없고. 오랜만에 쇼핑이나 갈까? 혼자 가기는 심심하니까 애들 불러서 같이 가야겠다. 어, 오빠, 여기서 뭐해? 응, 알았어. 어허, 입을 옷이 없어서 친구들 만나서 쇼핑이나 갈라고. 뭐야, 오빠 어제 공부한다고 늦게 들어왔던 건데. 오빠도 참. 그만하세요, 아빠. 제가 한번 나가볼게요. 어, 헤일리. 오랜만에 쇼핑 은근 떨리는데? 신나게 쇼핑을. 뭐야? 제인? 쟤가 왜 여기 있어? 저는 누가 불렀어? <laughs> 누가 불렀어? 아, 기분 잡쳤어, 진짜. 아. 티나 헤일리 빨리 안 하고 뭐해? 세상에 이 옷들 디자인 다 내 스타일인데? 어머, 미쳤다. 아줌마, 나 여기 있는 옷들 싹 다 줘. 일시불.
닥치고 빨랑 카드나 받지? 팔 아파 뒤지겠네. 뭐지? 누구지? 헤일리를 왜 찾는 거야? 누구, 아, 설마 헤일리 남친? 안녕, 난 헬렌 스튜어트라고 해. 오, 타이밍 good. 저기, 줄리라고 했나? <laughs> 넌 헤일리가 왜 좋아? 아하, 그렇구나. 줄리 너가 좀 아까운 것 같아서. <laughs> 아쉽다. 너랑 사귀는 건 모를까. <laughs> 이렇게 쉽게 넘어온다고? <laughs> 아, 진심 개꿀잼. 정말로? 헤일리랑 헤어질 수 있어? 오늘은 여기까지만 해야지. 내일 학교에서 기대되는데? <laughs> 헤일리, 과연 어떤 반응일까? 아, 응, 근데 나 갑자기 급한 일이 생겨서 이만 갈게. 어, 줄리안, 우리 자기 웽? 왜 이렇게 급하게 달려와? 땀 차는 것 봐. 뭐? 야, 너 방금 뭐라고 했어? 헤어지자고? 헬렌이랑 사귈 거라고? <laughs> 네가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가 있어. 이 나쁜 놈, 줄리! 뭐야, 누구, 넌 제인? 네가 나한테 무슨 볼일이 있는데? 보면 몰라. 헬렌 걔가 줄리 꼬신 거지.
헬레나 줄리나 둘 다 짜증나. <laughs> 따져야지. 그리고 걔랑 다시는 안 놀 거야. 아, 진짜. 지금쯤이면 줄리랑 헤일리가 깨졌겠지? 오, 저기 줄리네. 어머, 진짜? <laughs> 아니? <laughs> 내가 너랑 왜 사겨? 그냥 재밌어서 꼬셔본 거지. 와, 넌 진짜 레전드였어. 내가 지금까지 꼬셔본 남자 중에서 제일 빨리 넘어왔다니까? 처음부터 헤일리를 사랑하긴 했던 거야? 우리 학교 퀸카가 너 따위한테 관심 있어 보이니까 좋아 죽었을 거 아니야. 응? 응, 재밌었어. <laughs>